혼밥도 느낌있게 드셔야죠. 혼느 긴팔입니다. 오늘은 돈까스 같은 걸 먹고 싶은데 돈까스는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타마고 멘치카츠를 해볼게요. 타마고는 달걀이 들어간다는 뜻이고요. 멘치는 뭐 민치라고도 하는데 다짐육이라는 뜻이죠.
와우.
영어의 minced라는 단어에서 따온 말인데 이 반숙 달걀을 다진 고기에 싸가지고 튀긴 카츠가 되겠습니다. 뭐 일식 이자카야 같은 가게들 가보면 가끔씩 안주로 나오는 메뉴인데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. 이 다진 소고기 이백 그램, 다진 돼지고기 이백 그램을 준비해줬고요. 달걀 여섯 개 정도, 그리고 양파 큰 거라서 반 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달걀부터 반숙으로 익혀볼게요. 먼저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다가 소금, 식초 살짝 넣어주시면은 달걀이 중간에 깨져도 밖으로 튀어나오지가 않아요. 자, 물이 끓으면 달걀을 넣어주겠습니다. 대략 오 분 삼십 초 정도 익혀주도록 할게요. 자, 달걀이 익는 동안 양파를 찹을 쳐놓을게요. 그래서 잘게 좀 다져줄게요. 자, 돼지고기 민치, 그리고 소고기 민치, 소금 후추 간을 좀 해주고요. 계란 하나 풀어가지고 뭉쳐줄게요. 자, 어느 정도 뭉쳐지면은 양파도 넣어줄게요. 미원 살짝, 오레가노. 미원이랑 오레가노는 선택입니다. 자, 가볍게 섞어주신 다음에 자, 달걀을 까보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안에가 반숙으로 잘 익혀졌네요.
와우.
그래서 달걀은 요 네 개를 살렸고요. 튀김 삼총사 밀달빵을 준비를 해줄게요. 밀가루, 달걀물, 빵가루. 먼저 이 반숙 달걀에다가 밀가루를 살짝 묻혀주시고 잘 털어가지고 싹 눌러주고 고기에다가 싸주도록 할게요. 고기를 좀 넓게 펴주셔야 싸기가 편하겠죠. 싹 감싸 안아줍니다. 감싸 안으면. 자, 이렇게 네 덩어리를 완성했고요. 자, 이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을 한 반쯤 잠기도록 부어줄게요. 기름이 백팔십 도 정도 될 때까지 예열을 해주겠습니다. 요즘에는 뭐 이런 기계에 의존을 해야죠. 백이십이 도, 백사십 도 지금 돌파했고요. 백육십 도 돌파! 자, 이제 백팔십 도가 됐을 때 불을 한 중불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. 이제 튀겨주는데 먼저 밀가루 다시 한번 묻혀주시고요. 그리고 계란물, 그리고 마지막으로 빵가루를 묻혀줍니다. 자, 집어넣어 볼게요. 지금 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현재 온도가 조금 내려간 상태인데 백오십오 도 정도 되네요. 불을 살짝 좀 더 키워서 다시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가 되도록 해주겠습니다.
자, 이 정도 색깔이 났으면 이제 빼줄게요. 자, 공룡 알 같은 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. 자, 사이즈를 너무 크게 해가지고 예, 계란이 어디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냥 썰어 보겠습니다. 계란이 흐르죠? 고기도 뭐 이 정도면은 잘 익었습니다. 자, 또 한 덩어리를 잘라볼게요. 계란이 좀 한쪽으로 치우치긴 했는데 반숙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접시에 담아줄게요. 남은 거는 제가 좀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는 뭐 돈까스 소스나 스테이크 소스 같은 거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데코레이션을 위해서 egg mayo, 애플 민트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딱 꽂아주시면 타마고 멘치카츠 완성입니다. 자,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소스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. 음, 와우. 아, 뭐 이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 소스 찍어서. 음, 튀김은 배신을 안 하죠. 맛있습니다. 음. Oh my god. 양파가 들어가서 예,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이 스테이크 소스보다는 돈까스 소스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먹거나 소금 간을 살짝 해가지고 먹는 게 왔다일 것 같습니다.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오늘 타마고 멘치카츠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이 고기로 달걀을 감쌀 때 고기를 얇게 펴가지고 모양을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저는 뭐 어차피 다 쓸 고기 두껍게 입혀줬는데 모양이 조금 투박하게 나오긴 하네요. 뭐 집에서 이색적인 메뉴로 멘치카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평범한 건 먹기 싫고 할 일 없을 때 꼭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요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른 느낌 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혼느!